안녕하세요. 집블리 김소장입니다. 센텀 르엘 리버파크 오십일 평 내부 옵션 정리해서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오십일 평 잔여세대 아직 남아있으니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요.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은 복도가 길고요. 신발장과 팬트리 한 개가 기본 제공됩니다. 중문은 유상 옵션이고요. 현관 입구에 스마트 생활 정보기로 일괄 소등 및 차단이 가능하고요. 양면 창에 넓은 거실과 주방이 나옵니다. 오십 평대도 수영강 조망이 거의 전세대 나오고요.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실 벽면은 이탈리아 제품의 세라믹 타일로 기본 시공되고요. 커튼월 하부 창대석은 엔지니어 스톤으로 기본 시공됩니다. 주방에는 이탈리아 제품의 포세린 타일이 기본 제공되고요. 디트리시 인덕션, 삼성 제품의 오븐과 식세기, 수전은 한스그로에, 주방 가전은 독일 해커 제품이고요. 싱크밴과 주방 티비도 무상 옵션입니다. 안방 문은 무늬목 자재이고요. 레버 핸들은 포마니 제품으로 시공됩니다. 안방이 매우 넓은 모습이고요. 에어컨은 유상 옵션입니다. 안방 드레스룸 제법 넓고 깊었고요. 벽 판넬 시공과 유리문, 제습기는 유상 옵션입니다. 넓은 화장대와 욕조가 있는 부분 욕실이 있고요. 욕실은 이탈리아 제품의 포세린 타일이 기본 시공되고요. 수전은 모두 한스그로의 제품이고 복합 환풍기는 유상 옵션입니다. 복도에 넓은 팬트리가 있어 수납이 좋고요. 옆으로 세탁실은 긴 수납장과 애벌빨래 가능한 싱크대가 있고 큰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들어갑니다. 총 방 네 개 중 두 번째 방이고요. 창이 크고 에어컨은 유상 옵션이고 벽면은 밝은 색감의 벽지로 마감이 되고 파우더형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됩니다. 세 번째 방도 동일한 모습이고요. 에어컨은 유상 옵션, 벽면은 밝은 색감의 벽지로 마감되고 붙박이장이 기본 제공됩니다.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이고요. 네 번째 방도 기본 제공은 벽지 마감이고 발코니가 있는 모습입니다. 공용 욕실에도 욕조가 있고요. 케오페 제품의 포세린 타일로 기본 시공되며 한스그로의 수전이고요. 세면대 하부장과 복합 환풍기만 유상 옵션입니다. 오십일 평 분양가는 이십억에서 이십육억 칠천까지고요. 하이엔드 브랜드 르엘 현재 잔여세대 분양 중이니 언제든 집블리에게 문의 주시면 특별한 혜택까지 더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